전생 체험을 만약에 반복을 하게 되면
같은 것만 나오느냐?
그 같은 시대에 뭐 부모님 성함이 계속 같게 나와야 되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
네.
시대상에 뭐 연도별로 그러면은
제가 이런 예를 들게요. 그 질문은 워낙 받는 질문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항상 레퍼토리는 풍부합니다.
많은 분들이 하겠죠. 예, 예. 어, 네.
대답할 수 있는 레퍼토리는 풍부한데. 저, 그, 그 전생이라는 게 우리 한 생을 말하잖아요.
예.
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 영혼의 역사가 이러면서 얼마나 오래될까요?
아, 네네네. 어,
그러니까 그 긴 영혼의 역사 속에 우리가 길어야 백 년이고 옛날 같으면 육십 년을 보자고요.
네.
육십 년 정도 평균적으로 뭐 오십 년 살다 간 사람 있고 십 년 살다 간 사람 있지만 그 한 생에 요런 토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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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막이 얼마나 많겠어요.
음.
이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에도 나무 잎, 잎, 어쨌든 잎사귀가 얼마나 많아요.
이거 조화입니다. 가짜입니다. 네. 영혼은 없는.
그죠? 그 중에 어느 잎사귀를 따느냐에 따라 어, 벌레 먹은 것도 있고 또 예쁜 것도 있고 안 예쁜 것도 있고 그런 거예요.
네네네. 아,
그래서 옛날 기억으로 갈 때, 우리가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갈 때 유난히 초등학교 때 기억이 많이 날 수가 있을 수도 있죠.
어,
유난히 유치원 때 기억이 많이 날 수도 있겠죠. 또 어떤 사람은 아, 나는 그때 기억은 전혀 없고 뭐 초등학교 뭐 몇 학년 때 그 가족하고 여행 갔던 그 기억이 제일 진하게 난다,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.
음,
어떤 사람은 네 살 때 기억, 집에 불이 나서 막 죽을 뻔했던 막 편하게 그런 기억이 또 제일 먼저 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.
음, 그러네.
그러니까 짧은 그 몇 년 동안에도 기억하는 게 있고 기억 못하는 게 있고 먼저 기억나는 게 있고 나중에 한참 이야기하다 보니까 아 이제 기억난다, 맞아 맞아 이런 수도 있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전생이라는 것도 자 보세요. 이런 전생 속에 이걸 먼저 떠올리냐 저걸 먼저 떠올리냐 뭐 이게 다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늘 같은 전생을 떠올린다. 어쩌다가 같은 전생을 떠올릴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거의 매번 달라요.